크게 외쳐라! 오, FC 서울! 풋볼티키빠따! 반갑습니다. 풋볼티키빠따의 윤캐입니다. 드디어 FC서울과 강원FC의 경기가 펼쳐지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백PD는 오지 못했지만 제가 그 몫까지 두 배로 재밌게 즐기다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사람당 티켓 한 장씩을 꼭 들고 있어야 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간격 유지를 하면서 이제 줄을 서 있습니다. 확실히 이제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한 조치를 철저히 하고 있는 FC서울이에요. 네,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 들어왔습니다. 확실히 전좌석 사회적 거리두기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 선으로 아예 못 앉게 해놨어요. 되게 널찍널찍하게 많은 분들이 좀 안전할 수 있게 띄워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드가 저렇게 코로나19 예방 관련한 이제 팻말을 들고 다니고 있네요. 유효 슈팅이 FC서울이 4개나 있네요. 네, FC서울과 강원FC의 경기 스코어 2대0으로 FC서울이 완승을 했네요. 백PD가 오늘 직관을 오지 않은 게 정말 다행입니다. 우후! 역시 축구는 직관이 제맛이죠. 우후!
경례 여러분 박수. 네, 여러분 앉아 계신 곳에서 네, 박수로 함께 맞아주시고요. 자리 이동을 잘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좋아!